백 세 시대가 되었다고 해서 좋아하는 분들보다는 걱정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 치매가 오거나 거동이 불편하게 돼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자연스럽게 요양원에 들어가는 것 말고 남은 선택은 없게 됩니다. 요새 요양원의 처우가 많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다들 요양원에 들어가고 싶지 않아 할 것입니다. 요양원 안에서의 생활이 어떤지 모르고 실제로 요양원에 들어간 저희 큰어머니는 아직 치매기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요양원 원장이 자기한테 쌍욕을 한다며 겁을 먹으셨는지 저희에게 소근소근 얘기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사실 요양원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지 못해서 대비를 안 하시는 부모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 세대의 부모님들은 예전처럼 아이를 많이 낳지도 않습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자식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부모님을 모시면 간병에 대한 부담이 조금 덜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새는 자식을 많아야 한두 명 정도밖에 낳지 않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식들이 한 명씩 부모를 모셔야 하는 상황이 되고 이것은 자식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다른 나라 부모님들과는 다르게 자식의 교육비에 상당히 많은 돈을 씁니다. 실제로 자녀 사교육비로 수입의 대부분을 쓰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녀 한 명을 대학에 보내기 위해 드는 사교육비가 칠천만 원 이상이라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는 대학 등록금과 초등학교 입학 전 양육비를 제외한 금액입니다. 다 포함하면 못해도 일억 이상의 금액을 자녀의 교육비로 쓰는 것입니다. 자녀들의 일 인당 월평균 사교육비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육비로 많은 돈을 쓰게 되면 당연히 내 노후자금 모으는 것은 뒤로 미뤄지게 됩니다. 사람은 항상 미래보다는 현재의 문제만 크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 노후는 어차피 나중 문제이기 때문에 당장 지금 중요한 아이들 교육이나 케어에 온 신경을 쓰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미래보다 자녀에게 대부분의 돈과 시간을 쏟으면 정작 나는 뒤로 미뤄지게 됩니다. 자식이 성인이 되면 내 노후 자금 모아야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자식들이 성인이 되었다고 해서 부모님들의 뒷바라지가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취업 전까지는 또 자식들을 위해 많은 희생을 감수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여기서 끝나면 다행이지만 취업을 했다 해도 이제는 결혼자금이며 내 집 마련이며 정말 모든 것을 도와주고 나서 노후자금을 마련하려는 부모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막상 또 자식들이 힘들어하거나 부모에게 부탁하면 쉽게 거절을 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맘쯤이 되면 이미 모아두었던 돈은 자식들을 위해 전부 빠져나가고 부모님들은 은퇴 시기가 가까워지기 때문에 노후자금 마련은 더더욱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도 자식들이 행복하게 잘 살게 되면 마음은 편안하지만 그동안 자식들을 위해서만 살아왔던 부모님들은 점점 몸이 아파올 것입니다. 그동안 관리를 하지 않았다면 이 시기가 굉장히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자식들 교육시키고 결혼시키고 이제는 좀 맘 편히 살아보려고 하는데 돈이 없어서 일을 못 쉬고 건강관리에 신경 쓰지 못해서 스트레스 등으로 몸이 안 좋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건강이 안 좋아지면 편안한 노후는 물 건너 가게 됩니다. 사실 건강하기만 하다면 굳이 요양원에 들어갈 필요가 없지만 누군가의 도움 없이 일상생활을 할 수 없게 되는 그 순간부터 지옥은 시작됩니다. 그래도 처음에는 자식들이 도와주겠지만 자식들이 일이나 가정을 포기하고 부모님 간병에 모든 것을 쏟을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부모도 원하지 않을 것이고요. 이렇게 되면 선택의 여지는 하나밖에 남게 되지 않는 것입니다. 바로 요양원입니다. 간병인을 따로 집에 두는 것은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나마 저렴한 요양원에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젊을 때 미리 준비를 하지 않고 자식에게만 모든 것을 투자하고 정작 내 미래에 대해서 대비해 놓지 않는다면 요양원에 들어가는 한 가지의 길밖에 남지 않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행복해야 내 자식들에게도 그 행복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식들을 도와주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는 자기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도 미리 대비를 해야 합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하고 다음 두 가지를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신체적인 독립입니다. 앞서도 얘기했지만 몸이 아파지는 순간, 누군가의 도움 없이 일상생활을 하기 힘들어지는 순간 남은 인생이 지옥으로 변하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골다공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일반적으로 뼈가 가장 단단해지는, 즉 최대 골량에 도달하는 시기는 삼십 대입니다. 그 이후에는 점차 골소실이 오게 됩니다. 남성의 경우는 골밀도가 서서히 떨어져 최대 골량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 오는 반면 여성의 경우에는 오십 대, 즉 갱년기 이후 십 년 정도 골밀도가 급격히 떨어지고 그 이후에는 완만하게 떨어지므로 여성의 경우 갱년기라는 과정 때문에 남성보다 더 빨리 그리고 더 심하게 골다공증이 진행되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넘어져서 다치거나 낙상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몸은 예전처럼 더 이상 정상적인 회복이 불가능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기에 미리미리 뼈 건강에 대해 신경 쓰고 크게 몸이 다칠 수 있는 행동과는 멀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노인에게서 자주 발생하는 중요한 건강상의 문제 중 하나가 바로 낙상이라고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삼분의 일은 일 년에 한 번 이상 낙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런 위험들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먼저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칼슘이 풍부한 음식에 해당하는 것들은 치즈나 우유 등의 유제품, 멸치, 생미역, 뱅어포 등의 해산물, 녹색 채소, 두부 등의 콩제품이 있습니다. 비타민 D의 경우에는 우유나 기름진 생선, 황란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을 식사에서만 충족시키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부족한 양만큼 칼슘제를 먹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흡연이나 음주, 카페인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소변을 통해 칼슘 배설이 많이 되므로 적당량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먹는 것 이외에도 운동은 필수적으로 해주어야 합니다. 여기서 제일 좋은 운동은 균형 운동입니다. 균형을 잘 잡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나 나이가 들어 크게 넘어지거나 낙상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뼈에 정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운전을 험하게 하는 버스기사들이 있습니다. 앉아 있을 때는 괜찮지만 내리려고 할 때나 올라탈 때 급정거나 급출발을 하게 되면 크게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균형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버스기사의 급정거로 노인 승객이 넘어져 사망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버스에서 내리려던 할머니가 자리에 일어서 있던 그 순간 버스가 급정거를 하면서 할머니가 반동으로 인해 차량 앞쪽으로 튕겨나갔습니다.
할머니는 운전석 기둥에 부착된 카드기에 머리를 부딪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사고에서 피하려면 다음과 같은 균형 운동을 평소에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는 의자에서 일어섰다 앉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양측 다리의 체중을 균등하게 분배하는 능력을 키우고 하체 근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의자에 똑바로 앉은 자세에서 몸통을 앞으로 숙이면서 일어나고 완전하게 선 다음 다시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면서 앉습니다. 이때 손을 사용하거나 의자에 다리를 기대어 갑작스럽게 앉지 말고 천천히 동작을 반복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체간 운동입니다. 체간이란 머리에서 시작하여 가슴과 골반의 중심부에 이르는 인체의 중심선으로 이 운동은 상체와 하체의 움직임을 분리하여 조절하는 능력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의자나 침대에 걸터 앉은 자세에서 한쪽 손을 사십오 도 위쪽으로 뻗은 다음 반대쪽 엉덩이를 바닥에서 살짝 드는 것입니다. 동일한 운동을 반대쪽으로도 번갈아 해주면 좋습니다. 마지막은 한발 서기입니다. 한 발을 앞으로 내어놓고 어딘가에 기대지 않고 서 있는 이 운동은 하체 근력을 강화시키고 균형 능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똑바로 선 자세에서 한 발을 다른 발 앞에 일직선으로 내어놓은 다음 이러한 자세에서 오래 버티면 좋습니다. 이 자세가 어렵다면 앞쪽 발을 좀 더 멀리 내딛는 자세로 동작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여기에 하체 근력 운동을 추가해주면 좋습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낙상이 자주 발생하는 원인은 하체 근력이 부족해서일 경우가 큽니다. 그만큼 나이가 들수록 하체 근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노인들이 할 수 있는 하체 근력을 기를 수 있는 취미는 등산이나 걷기도 있지만 자전거 운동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무릎 관절염이 심할 때는 자전거 운동이 더 좋다고 합니다. 자전거는 안장이 체중을 지탱하기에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고 장시간도 운동할 수 있는 취미입니다. 또한 온몸의 균형을 맞추어 페달을 밟아야 하기 때문에 균형 잡기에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자전거 타기는 하체나 균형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심폐기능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나이가 들면 심폐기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이런 기능의 저하 속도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신건강에도 좋습니다.
집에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자전거를 타러 야외에 나가게 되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기 때문입니다. 자전거를 타면 두뇌 활동도가 이 점 오 배 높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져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전거를 탈 때도 마찬가지로 넘어지는 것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한 운동이 도리어 나에게 치명적인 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너무 좁은 길이나 차가 다니는 길에서 자전거를 타지 마시고 자전거 도로에서 안전하게 넘어질 걱정 없이 자전거를 타는 것도 좋습니다. 굳이 야외에서 타지 않고 실내 자전거를 장만해 실내에서 타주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니 나이 들어 자전거라는 취미를 만드는 것은 여러모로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골다공증은 골절이 발생하기 전까지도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 모르고 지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골다공증 위험도가 높다면 골밀도 검사를 시행하고 필요시 의사와 상담 후 골다공증 치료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대비해야 할 것은 정신적인 독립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정신적 독립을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첫째는 치매입니다. 몸이 불편해 간병을 받아야 하는 상황만큼이나 치매가 오는 것만으로도 요양원에 들어가야 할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치매는 정말 예고 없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하루아침에 치매 환자를 돌봐야 하는 상황에 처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치매를 앓고 있는 사람들은 늦은 오후와 밤이 될수록 돌아다니거나 다른 사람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행동이 심해진다고 합니다. 불안함과 초조함은 물론 내가 한 행동이 기억이 나지 않는 등 무서움까지 닥치게 됩니다. 치매의 원인은 정말 다양합니다. 뇌 손상, 혈관 손상, 염증, 수면 장애 등 치매를 발생시키는 요인은 사십여 가지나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치매는 오십사 세 전후로 많이 발생하게 되며 팔십오 세까지도 치매에 걸리고 있다고 합니다. 치매의 주요한 원인 중 하나는 혈관 손상입니다. 손상된 뇌세포와 심혈관 계통의 질병은 항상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뇌졸중이나 고혈압과 같은 병을 앓고 있을 때 특히나 치매가 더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를 피해야 합니다.
코펜하겐의 한 심혈관 연구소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에 한두 번의 적포도주는 권장되고 있으며 심지어 이런 적당한 음주는 오히려 치매 발생률을 낮춘다고 합니다. 하지만 잦은 알코올 섭취 그리고 과한 음주는 치매를 유발하기 때문에 경계해야 합니다. 치매가 되기 바로 전 단계인 경도인지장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지장애의 초기에는 주로 자기만 인지장애를 느끼고 주위 사람들은 대개 눈치를 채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이 증상이 좀 더 진행이 되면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알아차릴 수 있을 정도로 진행하게 됩니다. 이처럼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알기 전에 자신이 먼저 내 기억력에 이상이 생기게 된 것을 느꼈다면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이라 생각하지 말고 내가 지금 치매 전 단계인 것은 아닌지 미리미리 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도인지장애를 통해 내가 지금 정상적인 노화를 겪고 있는지 아니면 치매의 위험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설마 내가 치매가 올까라고 가만히 있기보다는 기억력이 좋다 하더라도 우리는 미리미리 대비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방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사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지기능이 약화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늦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지기능 유지에 가장 좋은 것 중 하나는 글쓰기입니다. 짧은 글이라도 꾸준하게 매일 써나가면 뇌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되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글을 길게 쓰면 더 좋지만 글을 써보지 않으신 분들은 짧게라도 매일 글을 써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한 일기라도 좋습니다. 글쓰기뿐만 아니라 책을 읽는 것 역시 인지기능에 좋다고 합니다. 독서는 뇌에 적절한 자극을 주며 노화와 함께 찾아오는 기억력 감퇴를 예방해 줍니다. 어렵고 복잡한 책을 읽을 때 뇌가 더 활성화되어 뇌 기능 개선 효과가 커지지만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책을 읽게 되면 금방 포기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주제의 책, 쉬운 책 위주로 보다가 점점 어려운 책을 읽는 것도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천천히 음식을 씹어먹는 것만으로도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음으로 인해 우리의 뇌가 자극을 받을 수 있고 뇌에서 흐르는 혈액량이 늘어 집중력과 기억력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꼭꼭 씹어 먹으면 턱 근육을 움직이는 저작 운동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이 저작 운동은 턱 근육을 움직이는 동시에 실제 산소가 체내에 들어오는 것까지 도와주며 뇌로 가는 혈류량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이는 뇌에 많은 산소를 공급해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것까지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꼭꼭 씹어먹는 것은 과식을 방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천천히 음식을 씹는 습관을 평소에 들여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은 우울증입니다. 다음과 같은 생각을 한다면 노년기 우울증을 앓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만큼 살았으면 됐지. 자식들에게 부담되기 싫어요. 정신이 없고 자꾸 깜빡깜빡하는데 치매는 아닌가요? 아버지께서 요즘 자주 외출을 귀찮아하시고 티비만 보고 계세요. 어머니께서 요즘 드라마 보시다가 자꾸 우세요. 이렇게 일반적인 우울 증상은 기분 저하, 의욕 저하, 식욕 저하, 불안 초조, 피로감 등이 있지만 노년 우울증은 몇 가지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노년의 우울증은 특히나 과도한 죄책감이나 건강염려증적 호소, 불면증의 증상을 더 많이 호소합니다. 치매와도 관련한 기억력의 저하 역시 우울증의 주된 증상이며 특히나 우울 증상이 심한 경우에 집중력과 기억력이 현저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노년의 우울증은 여성, 이혼, 별거, 낮은 사회경제 수준, 예기치 않은 불행한 사건 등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우울증은 자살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주의를 해야 합니다. 외로움을 자주 타는 경우 우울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활동적으로 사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사람들과 관계를 새로 맺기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가벼운 운동을 하는 등 개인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햇빛을 쬐게 되면 비타민 D가 합성되는데 이러한 비타민 D는 앞서 얘기했듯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면역세포의 생성을 도와줍니다. 이 밖에도 음식을 통해 우울증을 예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우울증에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이 도움을 줍니다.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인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이 세로토닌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이러한 세로토닌의 농도를 높이는 트립토판이라는 물질을 단백질을 통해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콩과 견과류, 닭가슴살 등의 음식을 자주 먹어주면 좋습니다. 이 밖에도 비타민과 무기질, 다양한 과일 채소를 먹는 등 식습관을 개선해 우울증을 예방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노인이 되기 전 미리미리 해두면 좋은 습관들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신체적인 독립을 위해 균형운동, 하체 운동을 매일 꾸준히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정신적인 독립을 위해 치매와 우울증을 미리미리 공부하고 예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직 아이들이 어리다면 자녀들에게 내 모든 돈과 시간을 쓰지 말고 내 미래와 노후를 위해서 미리미리 상황이 닥치기 전에 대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천천히 하나씩 실천해 나간다면 요양원에 가지 않고 혼자서도 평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